아, 제 뒤로 보이는 이곳이 강서구 생곡마을입니다. 아, 주택 백 가구 정도가 있는 아주 작은 동네인데 이곳에서 약 백 미터 떨어진 곳에 부산시 자원재활용센터가 있습니다. 아, 이곳 주민들이 부산시로부터 위탁을 받아서 재활용센터를 직접 운영해오고 있는데요. 센터에서 매년 발생하는 수익금 십수억 원을 두고 주민들이 편을 갈라 싸우면서 갈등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최근에는 일부 주민들이 재활용센터 앞에 이 거대한 쓰레기벽을 세우면서 재활용품 대란이 벌어질 뻔도 했죠. 저희가 취재를 계속 해봤더니 최근 두 달 동안 무려 사십 세대가 이곳 마을에 추가로 전입신고를 한 걸로 드러났습니다. 도대체 이곳 생곡마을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강서구 생곡마을의 한 이 층 주택. 이 집에 무려 여섯 세대 열 명이 산다고 신고돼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과 이천십구 년 연달아 세대가 늘다가 지난 한 달에만 두 세대가 더 전입했습니다. 이웃집도 비슷합니다. 지난해 두 세대에 이어 올 삼월 또 한 세대가 전입해 한 지붕 네 세대가 살고 있습니다. 네, 최근에 이쪽 동네에 보니까 세대수 전입 신고된 세대가 좀 많던데 왜 그런지 좀 아세요?
그걸 잘 모르겠습니다.
생곡마을 전체를 살펴봤더니 최근 두 달간 약 마흔 세대가 집중적으로 전입신고를 했습니다. 위장전입 의혹이 제기되는 이유입니다.
한 세대에 그 방도 문도 따로 없이 그냥 인구만 그 타 지역의 사람들을 땅은 그대로고 집은 그대로인데 세대수는 늘어난다. 그거는 말이 안 되더라.
부산시도 생곡마을의 무더기 전입 사태의 배경에 의구심을 갖습니다.
주거환경 개선비 나눠줄 때 이 사람이 실제 거주하느냐 안 하느냐 뭐 이런 것 때문에 뭐 몇 세대에 어떻게 나누느냐에 따라서 자기 돌아오는 금액이 다를 거 아니에요.
재활용 쓰레기를 분류하고 처리하는 생곡 재활용센터는 천구백구십사 년 첫 가동 때부터 생곡 주민들이 운영해왔습니다. 기피시설이다 보니 직접 운영하고 그 수익금을 나눠 가지라는 취지였습니다. 문제는 재활용센터 수익금과 부산시가 지원하는 환경 개선비를 두고 주민들이 두 쪽으로 갈라지면서 시작됐습니다. 재활용센터 운영권을 서로 갖기 위해 일종의 세 불리기 경쟁을 하다 대규모 전입 사태까지 생긴 겁니다.
그리고 저것끼리 또 뭐 쟤는 어? 뭐 실제 거주 안 한다, 뭐 거주한다, 뭐 이래서 뭐 이래서 했거든요. 또 뭐 어떤 사람은 또 뭐, 뭐 일주일에 한 번, 뭐 한두 번씩 뭐 얼굴도 뭐 마을에 비추기도 한데 거주한다는 걸 좀 증명하기 위해서 뭐.
법적 대표성을 확보하기 위해 주민들 간 각종 소송이 난무하는 상황. 잠시 운영권을 넘겨받았던 부산시는 올 이월 한 주민단체의 위원 구성이 타당하다는 단 한 건의 판결을 근거로 운영권을 다시 주민들에 넘겨줬습니다. 이에 반발한 일부 주민들이 실력 행사에 나서면서 급기야 지난달엔 쓰레기 반입이 중단되고 말았습니다.
자기들이 위원장이라면은 임시회장 선임 신청을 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근데 물리적으로 쓰레기를 막고 쓰레기 대란을 일으키고 이건 아니다 이거죠. 음. 충분히 대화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부산시는 재활용품 공급을 끊겠다며 으름장까지 놨지만 뾰족한 대책은 없는 상태. 오는 이천이십사 년 예정된 생곡마을의 집단 이주까지 쓰레기 대란의 불씨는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현지호입니다.